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서는 이번 네이버 공채 지원서 문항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그 얘기를 해봤는데, 오늘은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시는데요. 어, 저는 그럴싸한 프로젝트가 없는데 어떡하죠? 얼마나 화려한 기술을 써서 거창한 프로젝트를 했는지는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그런 프로젝트면 당연히 좋겠지만 실제 내가 면접 들어가서 앞에 계신 면접관분들은 이미 많은 유저들을 대상으로 대규모 트래픽을 서비스하고 있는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보기에는 현실적으로 학생들이나 학생 혼자서 만든 프로젝트는 대부분 완성도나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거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누가 누가 제일 멋진 프로젝트를 했나 그거를 보려고 포트폴리오를 제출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대체 포트폴리오에서 뭘 볼까? 개발자스럽다는 거는 이런 의미입니다. 회사에서 원하는 개발자 상에 얼마나 부합하는가. 이 개발자 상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제 해결 능력, 원만한 협업, 성장에 대한 노력. 특히 신입은 경력이나 실력이 갖춰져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옵션인데 개발자 문화에 익숙한지 그런 것도 봅니다. 제가 생각하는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GitHub과 면접입니다. 포트폴리오는 그 자체로 내 실력이나 역량을 입증하는 결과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실제로는 포폴은 참고 자료고 면접에서 검증을 합니다. 그래서 포폴은 면접에서 대화할 거리를 만드는 역할을 하기도 해서 내가 씨에스 기초가 좀 약한 경우 좀 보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보통 면접에서 씨에스 전공 지식에 대한 질문을 할 때도 있는데 이게 랜덤이라서 전공자들도 백 퍼센트 다 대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질문 한번 대답 못했다고 떨어지고 그러진 않는데 그 대신 다른 질문에서 대답을 잘 해야겠죠. 제가 볼 때 문제 해결 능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이버 같은 회사가 생각하는 문제 해결 능력이란 일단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얼마나 고민했는지, 왜 이렇게 했는지, 내가 갖다 쓰는 게 뭔지 알고 쓰는지 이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즉 무엇을 얼마나 잘 만들었냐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해결했고 왜 그렇게 했는지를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포폴을 보고 자주 하는 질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프로젝트에다가 A라는 기술을 썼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일 번 유형, 왜 A를 썼는지 설명해보세요. 이 번, A에 대해 설명해보세요. 혹은 A-에 대해 설명해보세요. 삼 번, A랑 B의 차이점 혹은 각자의 장단점을 비교해보세요. 사 번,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려웠던 게 뭐고 혹은 어떤 문제가 있었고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 얘기해주세요. 이거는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삼 번 문항하고 똑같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React를 사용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일 번 예시, 왜 React를 사용했나요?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frontend 개발자가 되고 싶은데 제가 관심이 있는 네이버 무슨 무슨 서비스에서 React를 사용하고 있어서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뭐, 음, 끄덕끄덕 다음 질문, React의 상태 관리가 뭔지 설명해 보시고 이 프로젝트 하시면서 상태 관리는 어떻게 하셨는지 설명해 보세요. 제가 React를 써봤지만 상태 관리가 뭔지 설명해 보세요. 갑자기 이런 질문이 훅 들어오면 어... 상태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얘가 잘 모르고 그냥 쓴 것 같은데 하고 별로 좋은 인상을 못 줍니다. 이번 대답을 내 상태 관리란 뭐 어쩌고저쩌고입니다. 저는 Apollo Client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습니다. 뭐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다음 질문. React 상태 관리 방법이 대표적인 게 Redux가 있잖아요. 혹은 Redux가 아니더라도 다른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를 사용해보신 경험이 있으면 그것과 지금 말씀하신 Apollo Client를 비교해서 각각의 장단점을 설명해보세요. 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혹은 뭐 React 말고 Vue나 Angular 같은 frontend framework도 있는데 사용해보신 게 있으면 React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해보세요. 뭐 이런 질문일 수도 있고, 근데 꼭 정답이 있는 질문은 아닙니다. 그냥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왜 이걸 선택했는지 그런 얘기를 들어보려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React라면 꼭 이 질문을 한다 그런 건 아니고 이 A, B에는 뭐든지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무한 꼬리물기가 가능한 악마의 템플릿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용한 기술, 내가 적어둔 기술 스택에 대해서 그 대표적인 개념을 복습하는 게 좋고, 그리고 이걸 내가 왜 썼는지 면접 보기 전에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GitHub 유알엘은 이제 웬만하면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없다고 탈락은 아니지만 취준생 입장에서는 좀 이런 게 신경이 쓰일 거예요. 얼마나 프로젝트가 많은가, 그리고 얼마나 결과물이 쩌는가, 그리고 얼마나 내가 써본 기술이 많은가. 하지만 실제로 면접관이 GitHub을 둘러보면서 염두에 두는 포인트는 그거랑 좀 다릅니다. 아까 제가 얼마나 개발자스러운지를 본다고 했잖아요. 얼마나 개발자스러운지 보여주려면은 우선 첫 번째, README를 잘 정리하셔야 됩니다. 나는 README는 없지만 코드는 잘 짰다. 면접관 입장에서는 어쩌라고입니다. <laughs> 코드를 일일이 읽으면서 질문할 수는 없잖아요. 나도 라이브러리 갖다 쓸 때 README가 부실하면은 잘 안 보게 되잖아요. 면접관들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입장을 바꿔서 보는 사람이 최대한 좋게 만들면 돼요. 내가 한 프로젝트가 웹이면 유알엘이나 뭐 앱을 런칭했다면 앱스토어 링크 이런 걸 걸어놓고, 그게 있으나 없으나 어쨌든 캡처 이미지도 README에 넣는 게 좋고, 참고할 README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이걸 참고해서 내용을 채우도록 합시다. 생각만 해도 귀찮죠. 솔직히 프로젝트 예전에 한 거 다시 쳐다보기도 싫잖아요. 나만 그런가? 하지만 그걸 참고 잘 정리하는 끈기와 디테일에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두 번째, 컨벤션을 따랐는가? 뭐 commit 메시지라든지 뭐 이슈나 뭐 branch naming 그런 것들을 Git convention을 지켰는지, 그리고 코드도 남들이 알아볼 수 있게 정리하면 좋고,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개발자 문화에 익숙한가, 그리고 협업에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는 오픈소스에 기여한 게 있는가. 이거는 기업에서 엄청 좋아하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잔디를 보기도 하죠. 개발에 대한 뭐 꾸준함과 열정 이런 거를 보기도 하고, 뭐 commit 내역이나 코드 같은 것도 쓱 보면서 이 사람이 뭐 계속 성장하려는 사람인지 그런 거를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필수로 해야 되는 거는 README고 나머지는 플러스 요소가 될 만한 그런 것들입니다.
내 포폴이 너무 작고 귀여운 것 같다. 그래서 좀 보완을 하고 싶은데 시간이 얼마 없다. 그러면 굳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할 필요는 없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README 정리 열심히 하고, 플러스로 아무래도 내 프로젝트는 오픈소스용이 아니고 일단 포트폴리오 제출용이니까 좀 더 자유롭게 내용을 첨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README든 딴 데 써서 링크를 걸던 면접관한테 조금이라도 어필할 수 있을 만한 내용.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문제 해결 과정을 좋아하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하면서 무슨 문제가 있었고 해결하기 위해 이런 이런 걸 고민했고 이런 과정으로 이렇게 해결했다. 근데 나는 쓸 내용이 도저히 없다. 아무 문제도 없다. 그러면은 면접 보기 전에 뭐라도 개선을 하는 거죠. 뭐 간단한 코드 개선이라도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내 코드가 기능 구현에만 급급해서 짰더니 좀 가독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파이썬 프로젝트라면은 파이썬 컨벤션 공부를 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 코드 수정을 했다. 참고 자료는 뭐 파이썬 공식 문서, 링크, 뭐 before after 코드 조각, 뭐 결과, 뭐 훨씬 보기 좋아졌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은 공부도 되고 포폴도 좀 보완되고 면접 때 말할 거리도 생기고. 근데 이렇게 하면은 붙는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라면 코테 본 다음에 어차피 시간이 있으니까 이런 내용이라도 보완을 해보겠다. 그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내가 써본 게 별로 없다고 해도 기죽을 필요는 없습니다. 분명히 면접관들이 거기에 맞춰서 질문을 할 거고 대답을 잘 하면 됩니다. 뭔지는 잘 몰라도 일단 이것저것 갖다 써서 돌아가게끔 만드는 거를 더 선호하는 면접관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개취가 있으니까. 하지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뭐 React, Vue, Angular 다 써봤지만 물어봤더니 대답은 잘 못하더라 이런 사람보다 그냥 바닐라 자바스크립트 하나 뭐 개념 물어봤는데 대답도 잘 하고 그런 사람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프레임워크나 패턴 그런 거는 기초가 탄탄하면 더 잘 배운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뭘 갖다 쓸 때 알고 쓰는 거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네이버는 들어가면은 양질의 교육을 시켜줄 거고 또 일하면서 훨씬 많이 배우기 때문에 뭐 꼭 많이 써본 경험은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코딩 테스트 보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제 구독자분들은 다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